통일신라시대 귀족 계급은 사회적 신분을 이름으로 표현했다고 함. 신분 상승 시에는 본명 대신 새 작위 이름을 사용하는 관례가 엄격히 지켜졌다고 전해짐. 이 작위명은 왕이 직접 하사하는 것이어서 공식적인 신분 인증 수단 역할을 했음. 작위 명칭은 개인의 사회적 지위를 명확히 보여주어 신분 상승 후에는 이전 이름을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았음. 이는 당시 신라 사회에서 계급 질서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중요한 제도였음. 신분이 바뀐 인물들은 새 작위명 사용으로 정치적 권력과 사회적 영향력을 얻는 효과도 누렸음. 작위명은 문서, 관직, 의례 등 공식 활동에서 반드시 사용되어 개인의 신분 변화를 대외적으로 알리는 역할을 했음. 이 같은 이름 제도는 신라의 엄격한 신분사회 구조를 반영하며 이후 고려조선의 관직 체계에도 영향을 주었음. 작위명으로 신분 변화가 즉각적으로 사회적 인정을 받게 되면서 신라 귀족 사회의 독특한 신분 상승 방식을 보여줌. 신라 귀족 신분 이름의 비밀을 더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의 반응을 남겨주세요.